안녕하세요. 감 잡아주는 동영상으로 여행 준비하기 감동여행 라이언 쭈입니다. 오늘은 가깝고 먹거리도 볼거리도 많은 인기 여행지 대만 타이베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타이베이는 인구 270만여 명이 살고 있는 대만의 수도로 서울의 절반이 안되는 크기입니다. 타이베이의 관문은 타오위안 공항인데요. 타이베이에서 약 40km 떨어져 있습니다. 공항버스를 타고 약 1시간을 이동하면 시내에 도착합니다. 그럼 타이베이의 관광 포인트를 짚어볼까요? 먼저 타이베이 교통의 중심지인 타이베이역 주변, 많은 여행객들이 처음 도착하는 곳이기도 합니다. 넓게 트인 광장이 인상적인 타이베이역은 THSR, TRA, MRT, 타오위안 공항 처분의 역으로 교통 중심지이기 때문에 어디로 가든 한 번은 들리게 마련입니다. 큐스퀘어, 타이베이 시티몰 등 여러 쇼핑몰과 지하상가가 있어 규모도 크고 여행 전에 챙겨 먹을 먹거리도 많습니다. 근처엔 다양한 예술문화 활동이 이루어지는 화산 1914 창의문화원구와 타이베이 국제예술촌, 정부 관료의 폭압에 맞선 대만 주민들을 추모하는 228 평화공원 및 기념관, 청나라 때 세워져 아직도 그 건축 양식을 보존하고 있는 북문 등이 있습니다. 그럼 조금 자리를 옮겨 타이베이의 가장 번화한 곳인 시먼딩 일대로 가볼까요? 시먼딩은 타이베이를 대표하는 번화가로 우리나라 명동과 정말 비슷한 분위기입니다. 여러 쇼핑몰과 상점, 식당, 호텔 등이 모여 있고요. 인파가 많고 다양한 식도락과 길거리 음식을 즐기기에도 좋습니다. 번화가만 둘러보면 좀 아쉽겠죠? 그렇다면 대만 여행의 필수 코스인 용산사를 잊지 말아야 합니다. 꽃보다 할배에서도 나와 우리에게 더욱 친숙한 곳이기도 하죠. 국가 2급 고적으로 불교, 도교, 유교의 중요한 신들을 모시고 있는 종합사찰입니다. 그 밖에 타이베이 최초의 극장이었던 서문홍루, 타이베이에서 가장 오래된 야시장 화시제 야시장, 24,000평이 넘는 100년 역사의 타이베이 식물원과 그 안에 함께 있는 국립역사박물관 등의 볼거리가 이 일대에 있습니다. 이제 대만의 홍대이자 거리 문화를 체험할 수 있는 융캉제로 가볼까요? 이곳엔 우리에게도 익숙한 딘타이펑의 본점을 비롯해 우육면 식당, 망고빙수 맛집, 그리고 대만 필수 선물인 펑리수와 누가 크래커를 파는 썸메리가 있어요. 그리고 융캉제 근처엔 대만에 간 친구들 인스타그램에 빠지지 않고 나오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국립중정기념당, 대만의 초대 총통이었던 장제스를 기념하는 곳입니다. 국립고궁박물원, 용산사, 국립국부기념관과 함께 타이베이 4대 관광 코스로 꼽히는 곳이에요. 의장대 교대식이 놓칠 수 없는 볼거리인데요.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매 정시마다 진행하고 있으니 놓치지 말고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여행 중 지칠 땐 산책하기 좋은 대한산림공원도 있습니다. 8만 평 규모의 큰 공원으로 타이베이 시민들의 쉼터가 되는 곳입니다. 이번엔 타이베이 101이 있는 신이지구로 가보죠. 타이베이 101은 명실상부 대만을 대표하는 랜드마크라고 할 수 있습니다. 508m의 높이로 2010년 1월까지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물이었고 대나무 죽순을 본따 만들었습니다. 바로 근처에 있는 국부기념관은 대만의 국부인 쑨원을 기념하여 만들었습니다. 5.8m에 이르는 쑨원의 좌상과 넓은 정원, 중정기념당과 같은 의장대 교대식이 있습니다. 그 밖에 문화공원인 사사남촌, 타이베이의 역사와 문화를 소개하는 타이베이 탐색관, 시정부가 설립한 문화예술복합단지인 송산 문창 원구가 있고 정상에서 시원하게 펼쳐진 타이베이를 감상할 수 있는 상산이 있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이야기가 길어져 2편에서 이어 설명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추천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